제목은 그리스도를 본받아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네, 베드로가 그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에 고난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이 말씀을 썼다고 그랬는데, 특별히 그 교인들 중에 대부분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노예들이었어요. 노예들. 그 당시에 이 로마 세계에 수많은 어, 그 노예들이 있었어요. 이 노예들이 주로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전쟁이 많았잖아요. 그 전쟁에서 어, 져서 포로로 이제 예, 끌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결국에는 노예가 되는 거거든요. 오늘 십팔 절에 이제 사환들아 그랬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뭐 어, 사환들아 그러니까 멋있어 보이는데 노예들이에요. 쉽게 말하면 노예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해라. 여러분, 전쟁에서 포로로 잡혀왔는데 얼마나 신세가 참 어, 불쌍하고 억울하고 그렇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 주인들에게 잘해라, 주인들에게 순종을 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모도 많았고 모욕도 많이 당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그 고난을 이겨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고난을 말하는 베드로는 일 장에서는 이제 고난의 목적, 우리를 연단하게 하고 또 영혼의 구원을 위한 거라고 하고, 이 장부터는 이제 고난의 유익을 말하는데 그 유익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성도는 고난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네, 어떻게 그 자취를 어떻게 해요? 따라오게, 따라간다라는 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본받으라라는 것입니다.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성도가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이 세 가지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부당한 고난이라고 그랬어요. 부당한 고난. 그래서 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니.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 당시에 노예들이 뭐 자기가 노예가 되고 싶어서 노예가 됐겠어요? 또 노예가 돼서 당하는 고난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요즘에도 뭐 사실 이 고용을 당하는 분들은 항상 을의 위치에 처해 있거든요. 또 부하들은 항상 그런데, 그 당시 노예는 사실 인간이 아닙니다. 노예는 그냥 소모품이에요. 그냥 죽으면 죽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도 고난을 이기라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이유 없이 당하는 고난이 참 많습니다. 이유 없이 당하는 고통이 참 많죠. 그래서 뭐 갑자기 천재지변이 나가지고 집을 잃고 또 고난을 당하는 경우도 많고요. 뭐 지진, 홍수, 예? 전쟁 이런 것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억울하게 이제 누명을 쓰는 경우죠. 예. 요셉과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까닭 없이 뭐 직장에서 고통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는 경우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질병에 당하는 그 질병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요셉, 또 욥, 또 예수님도 부당한 고난을 당한 거죠. 예수님이 뭐 잘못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나 유대인들의 모함을 받아가지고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고, 또 스데반 같은 사람도 복음 때문에 그렇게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부당한 고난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기 죄로 인한 고난이에요. 이십 절 상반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인간이 당하는 대부분의 고난의 원인은 사실은 죄입니다. 고통은 인간의 죄악으로 인한 결과죠. 성경을 봐도 아담의 고통으로 인해서 그 죄가 들어왔습니다. 죄로 인해서 고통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야, 너희들 남자들은 땀을 흘려야 소산을 먹을 수가 있다. 그리고 여인들은 해산의 고통을 당해야 된다. 그리고 피조세계, 피조세계의 자연재해와 수많은 것들이 사실은 죄로 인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사실은 대부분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십 절 하반절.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멘. 우리가 고난 중에서 어떤 경우는 내가 선을 행하고 또 정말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섬기기 위해서 당하는 고난도 가끔 있어요. 참 아름다운 고난이죠. 특별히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당하는 그런 고난들이 있습니다. 어느 교회나 그런 분들이 항상 있어요. 예? 참 보면은 평신도들이 아름답습니다. 어제도 노회 고시부가 있었는데 제가 우리 장로님들 면접을 했는데 이번에는 단체 면접을 해서 열한 분, 열한 분이 이제 장로가 되기 위해서 고시를 치렀습니다. 여러분, 장로님들이 아무나 되는 게 아니고 그 무시무시한 고시를 치른 분들이에요. 여러분, 대단한 분들입니다. 네. 근데 이제 한 분 한 분씩 다 감회를 좀 말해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아, 장로가 돼서 더 열심히 섬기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얘기 감사한다고 그랬는데 어, 어떤 한 분이 갑자기 막 우는 거예요.
너무 울어가지고 말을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 분이 이제 먼저 하고 제일 마지막에 했는데 이분이 농협의 이사더라고요. 농협의 이사인데 어, 대학도 보니까 명문대학을 나오고 공부도 잘했어요. 다 백 점이야 거의 보니까, 예, 시험이. 네. 그런데 아, 그 교회에 이렇게 내홍이 있어가지고 어려운 가운데서 예, 목사님을 섬기고 하는데 자기가 이제 장로가 되니까 너무 감회가 되는 거예요. 예, 감동이 돼가지고 그 감정을 이길 수 없어가지고 그렇게 눈물을 흘려놓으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분들이 다 있어요. 교회에도 있고 나라에도 있고 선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 근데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예수님을 어떻게 하라? 본받아라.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의 뭐예요? 본이 되는 거예요. 본. 여러분이 본이라는 헬라어가 휘포그람모스인데 이게 잘 보면 휘포그람모스, 그람모스 어디서 나오는 단어잖아요. Grammar, 영어의 그 grammar라는 게 여기서 나왔어요. 그래서 그 글씨를 배울 때 예, 어떻게 하냐면 펜맨십을 사용하거든요. 저하고 이렇게 비슷한 또래 분들은 아마 알 텐데 영어를 배울 때 제일 먼저 뭐를 삽니까? 펜맨십을 사요. 그죠? 여러분 그럼 안 샀어요? 예, 여러분 머리가 좋아가지고 뭐 바로 했는데 예, 저는 머리가 나빠가지고 펜맨십을 사가지고 펜맨십 사보면 그 알파베트를 배우는데 이렇게 점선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연필로 그냥 펜으로 그거 그리는 거예요. A, B, C. 지금은 이제 필기체가 사실은 없어졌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필기체까지 있으니까, 네? 인쇄체, 대문자, 소문자, 필기체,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예? 점선을 따라서 계속 그리다 보면 익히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펜맨십인데, 바로 우리가 본받아야 될 글씨처럼 그렇게 예수님이 뭐가 된다? 본이 된다. 본이라는 것은 모범이에요. 모범. 본이라는 것은 모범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는 데 있어서 먼저 모범을 보이셨다. 본을 보이셨다. 어떻게 보이셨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첫 번째, 예수님은 죄와 거짓이 없으시면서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의 본이에요. 그러니까 부당한 고난이라고 했는데 사실 예수님이 부당한 고난의 본이 되는 거죠. 이십이 절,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음. 우리하고 좀 다른 것은 예수님은 부당한 고난을 당하셨지만 죄와 거짓이 없었어요. 우리는 부당한 고난을 당하지만 죄와 거짓이 많이 있거든요. 예수님은 아무런 이유 없이, 아무런 죄와 거짓이 없이 그렇게 본을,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고난당하시면서 복수를 하지 않았어요. 예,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그렇게 말씀 이십삼 절에 나와 있죠. 그리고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우리에게 뭐가 되냐면 축복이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거기 이십사 절 말씀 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육체의 나음, 영혼의 나음, 그죠? 우리가 치유를 받게 됐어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나오잖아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일으며 그가 상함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고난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어떻게 되느냐, 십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시작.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며 이는 아름다우나. 아멘. 뭐라 그랬냐면 누구를 생각하라? 하나님을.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 아들을 죽게 내버려 두신 거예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스트레스 중에 하나가, 예? 결국 배우자가 죽는 건데, 배우자의 죽음보다 더 큰 건 뭐냐면 뭐예요? 예, 자식이 먼저 죽는 거예요. 배우자가 죽으면 막, 막 슬퍼하고 그러지만 예? 육 개월도 못 가서 결혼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예. 근데 여러분, 자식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평생 가슴에 묻는 거예요. 자식이 죽으면 평생 가슴에 묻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잖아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어요. 죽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픔을 생각해 보고 하나님을 내가 묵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한 거예요. 그가 죽고 싶어서 죽은 게 아니죠. 주님의 자의가 아니었어요. 그냥 순종하고 그 통곡과 눈물과 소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거죠. 내가 이 십자가를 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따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본받으라. 고난 가운데서 우리는 누구를 본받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여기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리스도를 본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그러한 기독교의 아, 영원한 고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성경이 제일 많이 읽힌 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천로역정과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 두 가지 책이 가장 많이 읽힌 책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런 책은 좀 구입하셔서 집에 이렇게 소장을 해야 돼요. 예. 뭐 이상한 책 갖다 놓지 마시고. 예. 그런데 이 책을 잘 여러분들 읽어보면 원래 그 토마스 아켐피스는 이제 태생은 독일이고 네덜란드에서 주로 이제 수사였습니다. 수도, 수사, 수도사. 유명한 그 네덜란드의 그, 어, 그 형제단이 있죠. 공동 형제단. 그 형제단 소속이었는데 구십이 살까지 살았습니다. 굉장히 오래 산 거죠. 그 당시에 천사백 년대인데, 그러니까 종교개혁 전의 인물이에요. 종교개혁 전의 인물인데, 이분이 평생 이제 수도사로 주님을 본받았어요. 주님을 위해서 살았고 주님의 그 뜻을 따라서 살았는데, 성경을 네 번, 평생 네 번 필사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책을 썼는데, 오늘날은 뭐 책을 보통 쓰려면 백 권을 읽어야 된다고 그래요. 자기가 그 쓰려고 하는 책에 관해서 그 중요한 책들을 백 권 정도는 읽어야 된다고 말을 하는데, 그 당시에는 뭐 인쇄술이 아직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책이 없죠. 그런데 이제 성경, 성경을 이분이 읽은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책을 썼는데 그 책에, 그 책에 성경을 인용하고 성경을 이렇게 모델로 한 게 한 천백 구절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자기가 쓰고 싶은 모든 그 구절들, 구절들마다 성경하고 연관이 되죠. 여러분 그 책을 읽어보면 이렇게 가로하고, 근데 예수님의 그 모습을 이제 예수님의 본을 이제 네 가지 정도로 겸손과 그리고 자기 복종 그리고 이제 사랑, 순종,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로 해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된다라고 책을 쓴 것입니다.
그 중에 이제 기도를 이렇게 기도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오 주님, 제 영으로 당신을 찬양하는데 분주하게 하옵시고 사랑을 통하여 기쁨을 얻게 하소서. 저 자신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당신이 아닌 저 자신만을 사랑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살며 진실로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사랑이, 사랑이 명하는 대로 주님의 빛을 발하게 하소서. 그래서 결국 이제 이분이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본받고 주님을 본받음으로 그 고난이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한 목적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난을 통해서 주님을 본받고 내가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닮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주님을 닮기를 원합니다. 근데 정말 주님을 닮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주님을 닮아서 내가 거룩하게 되고 내가 주님처럼 되는 것, 주님처럼 되는 것이 사실은 다른 것이 아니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게 뭐 주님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주님을 만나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의 모습을 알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고 순종하는 거거든요. 근데 결국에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최종 목적은 내가 예수님을 본받아서 다른 사람을 섬기게 되는 것이 최종 목적이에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내가 그냥 거룩하게 되고 내가 신앙의 실력이 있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거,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끝이 아니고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누군가가 은혜를 받아야 되고 그를 정말 기쁘게 하고 그를 행복하게 만들고 그것이 이제 우리의 존재 목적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난을 많이 받은 사람들의 유익이 뭐냐면 내가 고난 받아봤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사랑해주고 섬기는 거예요. 가정의 아픔을 겪어본 사람이 가정사역을 잘해요. 가정의 아픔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공감이 잘 안 가거든요. 내 자식이 먼저 죽은 사람은 그런 분들을 찾아가서 위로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사업에서 망해본 사람이 그런 형제 자매들을 위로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고난을 받을 때, 아, 이거 왜 나만 겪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하나님의 뜻이실 것이다. 내가 주님을 본받으라는 뜻이구나. 그래서 주님의 그 겸손, 주님의 자기 복종, 주님의 사랑, 주님의 순종을 내가 본받고 나만이 아니고 나를 통해서 누군가 고난받는 사람을 내가 섬겨야 되겠다. 그에게 영향을 끼쳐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고난을 넉넉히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를 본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찬양합니다.